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는 늘 그 템포를 늦추면 안 됩니다. 예, 템포를 늦추면 예, 그 자리를 그, 그 모습을 이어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연초에 그 들여졌던 어떤 나의 습관적인 모습들이 연말까지 그 좋은 것은 계속 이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한때 기도 열심히 한 거, 한때 성경 많이 본 거, 한때 봉사 많이 한 거 다 소용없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한결같은 거, 조금 부족해도 한결같은 것이 제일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요, 여러분, 기도라고 명명되어 나오는, 그래서 성경에 딱 이건 누구의 기도라고 명명되어 있지 않지만 그러나 누가 봐도 이것은 기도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래서 그런 것이 몇 군데 나오지만은 저는 그 중에 기도하면 떠오르는 것이 딱 두 가지가, 특별히 두 가지가 이렇게 많이 떠오르는데, 그 중에 하나는 야베스의 기도와 또 잠언에 나오는 아굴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다른 사람들은 기도를 안 한 것은 아니지만은 저는 기도하면 이 두 사람이 먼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역대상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활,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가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였던 것을 다 허락하였더라. 이것이 바로 흔히 말하는 야베스의 기도. 어, 씨씨엠 노래로도 이, 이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이 노래로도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굴의 기도는 잠언 삼십 장 팔 절에 나오는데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이런 기도입니다. 아무리 봐도요, 저는 이 아굴과 또 야베스가 구한 것, 이것을 보면요, 아무리 봐도 한마디 제 입에 나오는 말은 정말 멋있다, 기도가 너무 멋있다, 이거밖에 안 나옵니다. 사실 이들의 기도를 보면요, 제가 생각나는 사람이 한 사람이 떠오르는데요. 그리스의 철학자 중에 어, 대표적인 철학자 중에 한 사람, 디오게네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사람은 가난하지만은 부끄러움이 없는 아주 자족하는 그런 생활을 했던 한 사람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텔레비전에 자연인, 예, 산에 들어가 가지고 뭐 전기도 없는 데서 그렇게 아주 소박하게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고 보면 될 수 있을까. 하여튼 이분은 추구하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를 가장 쉬운 방법으로 만족시키는 것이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것은 결코 부끄러울 것도 없고 보기 흉한 것도 없고 감출 필요도 없고 이 원리에 어긋나는 관습은 반자연적인 것이며 또한 그것을 따라서도 안 된다고 이분은 역설을 하면서 친히 몸소 가난하지만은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자족하는 생활을 실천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여러분 우리가 뭐 몇 번 들어보셨겠지만은 세계를 정복한 왕 중에 알렉산더 왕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알렉산드로스 이 왕이요 대왕이 어느 날 이 디오게네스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아, 내가 이 사람에게 좀 가르침을 받고 싶다. 그래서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요, 이렇게 디오게네스 앞에서 공손하게 대화를 건넵니다. 그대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요? 내가 다 무엇이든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디오게네스는 어떤 말을 했냐면요, 위대한 왕이시여, 지금 당신은 나의 따뜻한 햇빛을 가리고 있으니 한 발자국만 물러서 주십시오. 그게 자기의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권력과 명예에 이 디오게네스는 아무런 욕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알렉산더 이 대왕이 이야기했던 뭐 것들, 뭐 소원했던 것, 그분이 방문했던 것, 이분에게는 하나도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따뜻한 햇볕, 그것 하나면 좋겠다는 것이죠.
그는 욕망에서 해방된 도덕적인 어떤 자유를 찾고 싶었고, 그래서 재물에 무관심하면 공포를 떨쳐버릴 수 있다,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를 사는 우리들은요, 이 그리스 철학자 디오게네스처럼 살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우리 삶의 주변에 우리가 만들어낸 문화들, 이것이 편리한 것도 있지만은 이런 문화가 마냥 어, 우리를 즐겁게 하고 행복하고 편리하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를 구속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요, 여러분 휴대폰으로 대단히 편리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휴대폰이 없으면 이제는 일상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 고개 넘어가다가 아참, 내 휴대폰 안 가져왔다, 다시 돌아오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안에 카드 달랑 한 장 들어있는데 그 카드 안 가지면 어디 가서 볼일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휴대폰을 꼭 필수적인 그것이 되는데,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잠시라도 휴대폰하고 떨어지지 않으려고, 우리 연세 많은 성도님들이야 뭐 휴대폰하고 떨어져 있어도 어느 정도 살, 사는데 불편함이 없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요, 휴대폰하고 떨어지면 이게 마치 금단 현상이 생기듯 이상하게 불안해서 견디지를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요즘은요, 또 휴대폰을 들고 가지 않으면 어디에 식당도 못 가는 거예요. 카페도 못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방역 이 접종했던 거, 그거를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그게 없으면요, 입장 자체가 불가능한 거예요. 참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뭐, 뭐 휴대폰이 없으면 어디든지 뭐 들어갈지도 못한다는 거. 저는 어저께 그 영주에 이발하러 가다가 이발소 앞에 있는 그 전봇대에 어떤 분이 손으로 이렇게 글을 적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이 방역 수칙 철저히, 희는 또 희, 희망할 때 희를 적어놨더라고요. <laughs> 어, 백신 접종만이 나의 가족 행복과 이웃의 사랑입니다. 꼭 싸워 이겨냅시다. 전봇대에 어떤 분이 이렇게 <laughs> 적어, 적어 놓았더라고요. 야, 음, 글자도 틀리긴 했지만은 그러나 야, 어쨌든 어, 지금 불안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죠? 늘 이 바이러스에, 저도 이발소 영주 어디 나가면 아, 좀 사실은 신경은 쓰이긴 쓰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신경은 쓰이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 주님, 오늘 제가 불가피하게 나왔습니다. 함께해 주시고 이 바이러스의 공격 속에, 감염의 위험 속에 노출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잠시라도 핸드폰하고 떨어지지 않으려는 어떤 그런 불안감, 불안해서 견디지 못하는, 그래서 그런 시대에 우리는 오늘 디오게네스의 그 가르침을 두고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듭니다. 세계를 정복한 이 알렉산더 대왕이 디오게네스를 만나고 나서 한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알렉산더 대왕이 되지 않았더라면 나는 디오게네스가 됐을 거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 이겁니다. 그 사람이 되기를 바랐을 것이다. 그래 이야기를 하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를 정복한 사람도, 세계를 정복한 왕도 디오게네스의 말 한마디에 조금만 한 발자국만 물러달라, 나의 따뜻한 햇빛을 가리지 말라고 했던 소박한 그의 이 어, 어, 마음, 그 마음씨들, 마음씀씀이 이런 것들, 그의 철학적 이런 그 마인드, 참 우리가 지금 잠시라도 뭐 휴대폰 하나 떨어져도 견딜 수 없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주변의 격가지들로 인해서 우리는 마음이 졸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래서 저는 오늘요, 이 성경에 나오는 앞에 말씀드린 두 기도가 마치 디오게네스의 말처럼 왕이 소원을 들어줄게 말하라 그럴 때 한 발자국만 옆으로 비켜달라고, 내 햇빛을 가리지 말아달라는 말처럼 이 성경에 나오는 두 사람의 기도는 참 멋있기만 합니다. 누구는요 그런 말을 하죠. 폼생폼사라고, 폼에 살고 폼에 죽는다, 그런 말을 하지만은요, 저는 오늘 그 폼이 그 폼이 폼이 아니고 폼이 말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멋있는 말에 살고 멋있는 말에 죽는, 어떤 외형적인 폼, 갖추어진 어떤 의상보다도 훨씬 더 멋있는 것이요, 여러분 사람에게서 나오는 좋은 아름다운 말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굴도 야베스도 성경에 나오는 분량은요 굉장히 짧습니다. 이 야베스는 출신 배경도요 뭐 대단한 거 없습니다. 그 엄마가 수고해서 낳았다, 그, 그, 그 말밖에 없어요. 엄마가 수고, 엄마가 그 낳을 때 뭐 수고 안 하고 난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어느 엄마는 그냥 뭐 수고하고 낳았습니까? 막 진통 그 상, 산통을 수시간 여러 시간 겪은 뒤에 다 낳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요 오늘 이, 이 야베스라는 사람도 뭐 출신도 배경도 뭐 그다지 잠, 잠언의 이 아굴도 그다지 그 인물에 대해서 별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은요, 그러나 이 두 사람의 모습은, 이 말, 이 기도는요, 정말 그들의 기도 몇 마디는요, 오고 오는 세대 성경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참 기도 멋있다, 공감이 된다, 이런 모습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멋이라고 하는 것은요, 옷을 잘 입어서 멋있는 것보다도요, 말 잘하는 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뭐로 천냥빚을 갚아, 갚아요? 옷 한 벌로 <laughs> 천냥빚을 갚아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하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오 절에 한 부자의 비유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그 한 부자의 비유에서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이런 말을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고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리고 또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왜 이 세 말씀을 하냐면 우리가 같이 읽었던 백십구 편에 여기에도 봅니까? 삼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게, 어, 향하지 말게 하소서. 오늘요, 정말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이 백십구 편에는 자꾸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요, 아, 이거는 내가 닮아가야 될 모습이구나. 이거는 내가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구나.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어떤 그런 가르침이 있는 것입니다. 깨달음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야, 어떻게 백십구 편은 이렇게 구구절절 내가 기도하기를, 내가 기도해야 되는 그런 제목들이 정말 가득하네. 그래서 저는요, 이번에 백십구 편을 묵상하면서 저 안에 느끼는 마음이 이거 전부 다 내가 평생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와 또 그저께 유튜브에 이 설교를 올리면서 평생 기도해야 될 제목 일, 이 이렇게 올렸는데 아마 오늘도 마치고 나면 평생 기도해야 될 제목 삼으로 이렇게 올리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이 저는 백십구 편에서요, 아, 이거 기도 제목인데, 이거 기도 제목인데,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 이거는 내보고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건데, 이거는 주님이 내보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건데, 이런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어서 이 시인은요, 삼십칠 절에 또 간구하는 것이 뭐냐면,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이 지금 이분은 기도하는, 기도하기를 소망하기를 내 눈을 돌이키기를, 그래서 나는 허탄한 거 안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이 허탄한 것을 보는 것에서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눈을 돌이켜 허탄한 거 보지 않게 구하는 시인의 기도는 마치 이 야베스의 기도처럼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활, 어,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바로 이런 기도의 맥락과 비슷한 것. 그래서 정말 생각해 볼 때, 야, 정말 정말 내 기도의 차원과 성경에서 나오는 사람의 기도의 차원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구나. 야, 참 부끄럽고 속상했습니다. 그래서 이 백십구 편이요, 사실은 이 말씀장이라고 하는 장입니다. 말씀에 대한 시인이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얼마나 여기에 구구절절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내용을 기록했기 때문에 백십구 편 백칠십육 절 전부 다 말씀장이라고 하는데, 저는 말씀장을 이렇게 작년 연말에 한 주간을 말씀에 대한 설교를 계속 말씀을 제가 전했는데요. 이어서 야, 그러면 성경을 읽기 시작하기 전까지 이 백십구 편이 스물두 절, 두 번으로 이렇게 팔 절씩 스물두 번이 되어 있으니까 그 사이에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사이에 이 말씀장에 대해서 나누려고 했는데, 참 제 생각하고는 다른 게 뭐냐면요, 말씀장을 붙잡고 묵상하는데 잡히는 것은, 깨닫는 것은 기도라는 거예요. 말씀장을 보면서 말씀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요게 저는 더 보여지고 그것을 말씀으로 전하기를 원했는데 저 안에 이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버리는 거예요. 말씀장을 보면서 제게 발견되고 제게 깨달아지는 것은 바로 기도에 대해서라는 것. 분명히 말씀에 대한 시인의 사모하는 그 마음을 발견하려고 펴들었던 백십구 편인데 발견되어지는 것, 붙잡아지는 것, 깨달아지는 것은 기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오늘 이런 생각이 드는 거, 들었습니다. 바로 이런 게 은혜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잡아지는 게 은혜가 아니라 주님이 감동 주시는 게 발견되어지는 것, 깨달아지는 것, 여러분 이게 진짜 은혜 아닙니까? 요즘 말로 찐찐 찐이다 그러잖아요. 이게 바로 찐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말씀이 맞지 않습니까? 내가 구했던 거, 내가 생각했던 거 잡아지는 게 그게 은혜일 수도 있지만 진짜 은혜는 주님이 우리에게 감동 주시고자 하는 그게 우리가 깨달아지는 게 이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열거한 성경 말씀들 전부요, 여러분 보이는 것을 따라 그 가기를 구하는 기도 제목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구하는 것보다 안 보이는 것을 구하는 것이 훨씬 더 고상한 기도 제목이라는 것을 아시고요. 보이는 가치, 보이는 가치에 붙들린 기도가 아니라 우리는 오늘 보이지 않는 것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갈 때에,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을 향해서 갈 때에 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땅을 향해서 갔다고 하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같이 여기고 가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오늘 필요한 것이고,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들도요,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형상, 보이지 않는 가치, 이런 것이 훨씬 더 귀한 것이 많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날도 우리가 기도할 때 시인처럼 주님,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내 욕심으로 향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거 안 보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오늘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 백십구 편을 보는 가운데 시인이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말씀 속에서 얼마나 소망을 가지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면서 정말 고난의 영성을, 저는 이 시인의 고난의 영성을 보면서 이 영성 속에서 말씀이 그를 분명히 세우고 말씀이 그를 거되게 한 것은 틀림없지만은, 그러나 이 속에서 오늘, 어제, 그제 계속 발견되어지는 것은 기도 제목들이 발견되어졌던 것입니다. 주님, 오늘 시인이 구했던 것, 오늘 또 어떤 한 부자의 비유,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그 부자의 비유에서도 나온 말씀처럼, 또 디모데전서나 히브리서 십삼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고 탐심을 물리치라고. 주님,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 모든 탐심, 정과 욕심은 십자가에 못 박게 해주시고, 우리는 오늘도 보이지 않는 것에 더 귀한 것이 있음을 알게 해주시고, 그 더 귀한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똑같은 것을 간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를 구해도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을 구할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무엇을 좋아하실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 마음, 그 생각, 그 가치에 붙들려 오늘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여러 가지 연약한 가운데 모두가 갖가지 질병 가운데 붙들려 있습니다. 하나님, 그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새 힘을 대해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살아계심을 맛볼 수 있도록 주님 그 연약함 가운데서 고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도 세상 속에서 빛되고 소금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 가운데 주님이 간섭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